윤창중 칼럼세상 TV, 윤칼세 TV는 어떤 스폰서도 없이 국민과 해외 동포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와 도서 구입에 따른 이윤으로 힘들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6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3년간의 죽음보다도 더 고통스러웠던 그 기록을 담은 피정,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록한 2017년 12월 운명, 문재인 정권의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을 상세히 기록한 칼춤과 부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과연 정당했는가, 유승민의 배신의 정치가 정당했는가를 물으면서 제가 대구에 내려가서 쓴 깃발, 이렇게 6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여러분이 윤칼세 TV를 유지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박근혜 윤석열 취임식 참석할까? 제가 차분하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 방송을 정말로 시청해 주시기를 정말 저는 간곡히 바라면서 이 칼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칼럼이 끝나고 나서 여론조사를 해볼게요. 여론조사. 자, 과연 박근혜 대통령이 5월 10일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하는 것이 옳으냐 그르냐. 5월 10일 그 여의도에 가면 자신을 끌어내린 문재인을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자신을 감옥에 보낸 윤석열을 보게 될 것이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직 대통령인 것도 사실이다. 근데 과연 박근혜 대통령이 취임식에 참석을 할 경우에 첫째, 어떤 명분과 원칙을 따라야 할 것이냐. 정치는 명분과 원칙 아니냐. 그리고 거기에 참석을 함으로써 이른바 문재인, 윤석열, 박근혜 세 분이 앉아 계실 거 아니에요? 이런 장면을 연출함으로써 어떤 실리를 얻을 수가 있느냐. 이걸 한번 따져보죠. 자, 명분과 원칙 그리고 실리라는 두 가지 잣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첫째, 과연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에서 그렇게 외친 탄핵의 진실이 지금 밝혀져 있느냐 이거야. 그렇지 않은 거 아니에요. 이제 시작도 되지 않았고 달라진 거라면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에서 나와서 지금 사저에 머물고 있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다. 과연 탄핵의 진실이 밝혀졌느냐? 탄핵의 진실이 밝혀졌다면 박근혜 대통령이 윤석열 취임식에 참석할 수도 있다 이거야. 100번을 양보해가지고. 그렇다면 탄핵의 장본인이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어서 취임식을 하는데 그 자리에 참석해서 그걸 축하해 주는 게 과연 명분과 원칙에 맞느냐. 그리고 자신을 탄핵하고 자신을 감옥에 보내는데 결정적 역할을 했던 그 정치 세력을 기반으로 대통령이 된 그 문재인을 과연 뭐 때문에 그 자리에서 만나야 되냐 이거야. 뭐 때문에? 이게 과연 박 대통령이 말한 상식과 원칙에 맞는 결정이 될 것이냐. 첫 번째. 두 번째, 전직 대통령이기 때문에 참석해야 한다. 자, 박근혜 대통령이 문재인한테 정권을 과연 이양한 거냐 이거야. 이양한 거냐. 정권을 이건 찬탈을 당한 거 아니야. 찬탈을. 자, 그 자리에서 문재인하고 윤석열을 만나는데 박근혜로부터 문재인으로의 정권 이양이 과연 정상적인 관계였느냐.
네? 문재인으로부터의 윤석열의 정권 이양은 정상적인 것이라고 한다 해도 도대체 전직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과 윤석열 현직 대통령과의 관계가 과연 정상적 관계냐 이거야. 이게 정상적 관계라면 박근혜 대통령이 전직 대통령으로서 현직 대통령의 취임을 축하하기 위해서 갈 수가 있다 이거야. 그러나 이건 정상적 관계가 아니다 이거야. 그 자리에 가가지고 전직 대통령이라는 위상으로 현직 대통령의 취임을 축하해야 할 아무런 이유가 없다 이거야. 닉슨 대통령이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사임한 뒤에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하는 장면 저는 본 적이 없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정권을 빼앗기는데 1등 공신 문재인과 윤석열 두 사람이 정권을 그야말로 인수인계하는 그 자리에 박근혜 대통령이 참석해야 될 아무 이유가 없는 거야. <clears throat> 네? 이게 처음에 박근혜의 정통성과 정체성과 문재인 윤석열의 정체성이 완전히 다른 마당에서 무슨 전직이 있고 후직, 예? 현직이 있냐 이거야. <clears throat> 전두환 대통령이 이른바 5.18 광주를 밀어버리고 김대중 감옥 보내고서 정권을 잡았잖아요. 전두환 대통령이 김대중이 풀어줘가지고 전두환 대통령이 김대중한테 내 대통령 취임식에 와서 축하해달라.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야. 김대중이가 전두환한테 당한 김대중이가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전두환 대통령 취임식에 가서 그 축하를 한다? 이게 정상적인 거라고 볼 수가 있겠냐. 그럴 것 같으면 역사의 법정에서 진실을 밝히겠다. 그런 이야기를 뭐하러 했겠냐 이거야. 나는 박 대통령이 이른바 정치는 명분과 원칙이고 실리인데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과 문재인 이임식에 참석해야 될 아무런 이유가 없는 거예요.
나는 박근혜 대통령이 만약에 그 5월 10일 날 그 이취임식에 간다면 나는 국민들로부터 조롱의 대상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당연히 불참해야 된다. 마키아벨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군주는, 정치 지도자는 국민들로부터 존경을 받아야 한다. 그러나 그 존경을 받는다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다. 하지만 국민들로부터 존경을 받지는 못할 망정 조롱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마키아벨리가 이미 경고했어요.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이 그 5월 10일 이취임식에 간다면 자신을 탄핵했던 그 국민들, 탄핵에 찬성했던 그 국민들, 아직도 탄핵을 찬성하고 있는 국민들로부터 나는 조롱의 대상이 될 거라고 보고, 지금까지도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는 이른바 박근혜 아미라고 하는 그 독보적인 정치적 자산을 일거에 상실할 것이다. 이건 변절이야, 변절. 백기투항하는 것이죠. 탄핵의 강을 혼자 건너는 것이야. 박근혜 대통령은 절대 이런 결정을 내리지도 않을 것이며 내려서도 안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냥 탄핵의 강을 혼자 건너는 거야. 혼자만 가서 문재인, 윤석열과 함께 사진 찍는 거야. 그런데 주변의 수박 보수들은 그래도 담대한 대국적인 대승적인 모습을 보여야 한다라고 지금 현혹을 시킬 거야. 그자들은 그렇게 해야만 윤석열 정권으로부터 콩고물을 얻어 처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이 태극기 들었던 이 수박 보수들. 그렇게 되면 정말 박근혜 대통령 주변에는 아무도 남지 않을 거예요. 네? 지금 그렇지 않아도 박근혜 대통령 주변은 아무도 없어요. 진짜 친박은 없습니다.
여러 번 강조하지만 박근혜 대통령의 재기 기반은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에 계셨을 때 밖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기 위해서 피눈물을 흘렸던 박근혜 아미입니다. 네? 유영하 변호사가 충신인 것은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팩트예요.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의 충신은 유영하만 있는 것도 아니요. 박근혜 대통령을 지켜온 수많은 박근혜 아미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충신이라는 것을 박근혜 대통령은 알고 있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고 또 알아야 한다고 저는 정말 강조하는 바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현직 대통령 취임식장에 언제 가야 되느냐? 억울한 탄핵의 진실이 완전히 밝혀지고 자신의 명예가 완전히 회복이 되고 자신을 지지할 수 있는 정치 세력화가 다시 완전히 회복이 된 이후에 그때 어느 대통령이 누가 대통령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이후에 승자로서 참석해야 된다. 승자가 돼가지고 탄핵의 진실과 명예회복, 정치 세력과 이 세 마리 토끼를 완전히 잡아가지고 승자가 됐을 때 그 이후에 참석해야 된다. 지금은 때가 아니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오늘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지금부터 여론조사를 하겠습니다. 여론조사. 자, 무슨 여론조사면 박근혜 대통령이 5월 10일 문재인 윤석열 전현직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면 1번, 참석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신 분은 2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참석하는 게 옳다 하면 1번, 참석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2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 2번이 압도적이군요. 1번도 있어요. 아, 예. 자, 참석하는 것이 옳다. 1번. 박 대통령이 문재인과 윤석열이가 전현직 대통령으로 이 취임하는 식, 그게 참석하는 게 옳다 1번. 참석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분은 2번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해답이 이미 나왔죠. 정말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 방송만은 시청해 주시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토요일입니다. 정말 행복하고 편안한 시간 보내주시고요. 이 뜨겁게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좀 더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 자발적 구독료 도서주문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배경 스타디오를 좀 옮겼습니다만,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토요일 주말 보내시면서 시간이 있으시면은 전쟁 같은 사랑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laughs> 네? 임재범이가 부른 노래. 그것을 김연자하고 탁재환이가 부른 노래가 있습니다. 김연자와 탁재환 씨가 부른 그 차 안에서 그거 한번 좀 들어보시면서 여러분 힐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